참소망의 새 아침이 밝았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삼월 십팔 일 월요일 새벽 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다같이 구십오 장 찬양하시겠습니다. 찬송가 구십오 장입니다.
나의 기쁨 나의 소망 되시며 나의 생명이 되신 주, 밤낮 불러서 찬송을 드려도 늘 아신 마음뿐일세.
나의 사모하는 선한 목자는 어느 곳 다운 동산에 양의 무리와 늘 함께 가셔서 기쁨을 함께 하실까.
길도 없이 거친 넓은 들에서 갈 길 못 찾아 애쓰며 이리저리로 헤매는 내 모양 저 원수 조롱하도다. 주의 자비로 화평한 얼굴 모든 천사도 반기며 주의 놀라운 진리의 말씀에 천지가 화답하도다. 나의 진정 사모하는 예수님, 음성조차도 반갑고 나의 생명과 나의 참 소망은 오직 주 예수뿐일세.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십이 장 삼십오 절에서 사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십이 장 삼십오 절에서 사십사 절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성전에서 가르치실새 대답하여 이르시되 어찌하여 서기관들이 그리스도를 다윗의 자손이라 하느냐? 다윗이 성령에 감동되어 친히 말하되 주께서 내 주께 이르시되 내가 네 원수를 네 발 아래에 둘 때까지 내 우편에 앉았으라 하셨도다 하였느니라. 다윗이 그리스도를 주라 하였은즉 어찌 그의 자손이 되겠느냐 하시니 많은 사람들이 즐겁게 듣더라. 예수께서 가르치실 때에 이르시되 긴 옷을 입고 다니는 것과 시장에서 문안받는 것과 회당의 높은 자리와 잔치의 윗자리를 원하는 서기관들을 삼가라. 그들은 과부의 가산을 삼키며 외식으로 길게 기도하는 자니 그 받는 판결이 더욱 중하리라 하시니라. 예수께서 헌금함을 대하여 앉으사 무리가 어떻게 헌금함에 돈 넣는가를 보실새 여러 부자는 많이 넣는데 한 가난한 과부는 와서 두 렙돈 곧 한 고드란트를 넣는지라. 예수께서 제자들을 불러다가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 가난한 과부는 헌금함에 넣는 모든 사람보다 많이 넣었도다. 그들은 다 풍족한 중에서 넣었거니와 이 과부는 그 가난한 중에서 자기의 모든 소유 곧 생활비 전부를 넣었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도 이 새벽 기도에 동참하는 모든 참소망의 성도님들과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 위해 좋으신 주님의 은총과 평화가 함께 하시길 빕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본문인 마가복음 십이 장 삼십오 절에서 사십사 절의 말씀은 그리스도를 따르는 이들의 바른 삶의 자세에 대하여 말씀하시는 내용입니다. 신앙생활을 함에 있어 성찰과 자기 닦음이 가장 중요한 두 가지라 말할 수 있습니다. 성찰은 돌이켜 자기를 보는 것이고 자기 닦음은 결국 문제는 남이 아니라 자기임을 알아차리고 욕심을 내려놓는 것입니다. 이러한 애씀이 사라질 때 우리의 신앙생활은 공허해지게 마련이고 우리는 그 자리를 허위의식으로 채우게 됩니다. 그러면서 자기는 특별하다고 생각하며 자기 애를 더욱 강화하게 됩니다. 또 남을 비난함으로 자기를 정당화하려 합니다. 가엾은 사람들입니다. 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이러한 사람들, 곧 신앙의 허위의식 속에 살고 있는 서기관들, 곧 율법학자들을 조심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본문 삼십팔 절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가르치실 때에 이르시되 긴 옷을 입고 다니는 것과 시장에서 문안받는 것과, 그들은 먼저 예복을 입고 다니기를 좋아합니다. 예복이라 번역된 단어는 왕이나 제사장 혹은 고관들이 입던 겉옷을 말합니다. 이는 곧 자기와 남을 구별해주는 일종의 기호였던 것입니다. 그 옷은 나는 너와 신분이 달라, 나는 너보다 거룩한 사람이야 라는 메시지를 담고 있는 것입니다. 곧 그 예복은 남들과 구별되고 싶어하는 인간의 욕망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참으로 안타까운 구별짓기입니다. 예수님의 옷과는 달라도 너무도 많이 다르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 시대에도 이런 예복은 여전히 있습니다. 명품, 좋은 차, 고급스러운 집, 돈이 많이 드는 취미활동 등이 그것이라 말할 수 있겠습니다. 그런 예복에 집착하는 순간 우리 안에 그리스도의 마음은 온데간데 없이 쓰러지고 마는 것입니다. 율법학자들은 또한 인사받기를 좋아합니다. 자기가 중요한 존재라는 사실을 시시각각 사람들에게 각인시키려 하는 것입니다. 자기를 알아보지 못하거나 그냥 지나치기라도 한다면 화를 내기도 합니다. 그렇게 인사받음을 통해 자기 스스로가 중요한 사람임을 확인받고 싶어하는 것입니다.
생텍쥐페리의 어린 왕자의 이야기가 떠오릅니다. 어린 왕자는 자기 별을 떠나 지구에 도착하기까지 여러 별을 방문합니다. 그가 방문했던 두 번째 별에는 허영꾼이 살고 있었습니다. 어린 왕자가 그의 모자가 이상하게 생겼다고 말하자 그는 사람들이 내게 환호를 보낼 때 감내하기 위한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지나가는 사람이 없어 속상하다며 어린 왕자에게 박수를 쳐달라고 부탁하고 나중에는 자기를 숭배해달라고까지 부탁합니다. 어린 왕자가 숭배가 뭐냐고 묻자 그는 내가 이 별에서 가장 잘생겼고 가장 옷을 잘 입고 가장 부유하고 가장 똑똑하다는 것을 인정해주는 것이라고 대답합니다. 저는 인사받기를 바라는 마음도 이와 다를 바 없다 생각합니다. 그들은 자기들이 하는 일을 사람들이 알아주지 않으면 속상해합니다. 그래서 스스로 자기 선행을 알리는데 열중합니다. 그렇게 하여 추종자를 만들고 그들의 찬사를 들어야 안심합니다. 참으로 불행한 영혼입니다. 예수님은 오른손이 하는 일을 왼손이 모르게 하라 이르셨습니다. 쉽지 않겠지만 그렇게 할 때 비로소 우리는 다른 이들의 칭찬과 인정에 얽매이지 않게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말씀을 보시면 율법학자들은 회당에서 높은 자리에 앉기를 좋아하고 잔치에서는 윗자리에 앉기를 좋아합니다. 오늘 본문 삼십구 절의 말씀입니다. 회당의 높은 자리와 잔치의 윗자리를 원하는 서기관들을 삼가라. 자리처럼 예민한 게 또 있을까요? 사회적 위계를 잘 파악하고 그 위계에 맞는 처신을 잘해야 사람들은 사회성이 있다고 말합니다. 그 위계를 지키지 않는 사람은 따돌림을 당하거나 공격을 받기도 합니다. 교회에서 많은 행사를 하다 보면 또 여러 가정을 심방하다 보면 누가 어느 자리에 앉아야 하는가를 놓고 혹은 목회자의 자리를 놓고 고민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어떤 자리가 높은 자리인지 특별한 대접을 받아야 한다고 생각하는 사람의 자리가 잘 준비되었는가에 대해서 고민하는 것입니다. 많은 경우 그렇게 되지 않았을 때는 실망감을 감추지 못합니다. 뭐 그리 복잡한지 모르겠습니다. 이게 다 권위주의 시대의 위계 질서를 내면화하고 살도록 우리를 길들이려는 책략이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누가복음 십사 장에서 잔치 자리에 가거든 높은 자리에 앉지 말고 맨 끝자리에 가서 앉으라고 가르치셨습니다. 이는 처세술에 대한 가르침이 아닙니다.
자기가 기대하는 자리가 주어지지 않았다고 하여 화를 내거나 비애에 빠지는 사람은 아직 성숙한 사람이라 할 수 없습니다. 자기 애에 빠진 사람일수록 특권을 좋아합니다. 이는 마음이 헛헛하기에 외적인 것들을 통해 보상받으려 하는 것입니다. 문제는 그럴수록 더욱 누추해 보인다는 데 있습니다. 그 누추함을 남들은 다 아는데 자기만 모른다는 것이 또한 문제입니다. 예수님은 이어서 더 심각한 문제를 지적하십니다. 오늘 본문 사십 절의 말씀입니다. 그들은 과부의 가산을 삼키며 외식으로 길게 기도하는 자니 그 받는 판결이 더욱 중하리라 하시니라. 토라를 한마디로 요약하면 가난한 이들에 대한 우선적 관심일 것입니다. 그런데 토라를, 율법을 가장 잘한다는 이들이 오히려 사회적 약자의 대명사인 과부들의 가산을 삼킨다는 것입니다. 곧 율법의 권위자를 자처하면서 가난하고 소외된 이들을 더욱더 큰 어려움 속으로 밀어대는 이들을 보고 예수님께서 분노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그런 그들이 남에게 보이려고 길게 기도한다는 사실입니다. 기도조차 자기 탐욕과 위선을 가리기 위한 의상이 될 수 있음을 봅니다. 이어서 나오는 과부의 헌금 이야기는 여인의 헌신에 대한 칭찬이라기보다는 그런 여인의 돈까지 착취하고 있는 성전체제에 대한 비판이 담겨 있는 것입니다. 곧 세련된 교양인의 얼굴을 하고는 자신들의 욕심을 위해 그런 이들을 이용해 제 배를 불리고 있는 이들을 향한 비판이라는 것입니다. 곧 예수님께서 타락한 종교의 실상을 드러내 보이고 계시는 것입니다. 지금의 교회의 상황도 오늘 본문의 상황 못지않게 혼탁합니다. 그렇다고 원망과 불평만 가득 안고 맥을 놓은 채 살 수는 없겠습니다. 이제 다시 시작해야 합니다. 지금의 현실이 아무리 척박하다 해도 말씀의 쟁긴 날로 우리 마음밭을 갈아엎고 눈물을 흘리면서라도 복음의 씨앗을 다시 뿌려야 합니다. 사순절이 점점 더 깊어갑니다. 부끄러운 옛사람의 옷을 벗고 아낌과 존중 그리고 사랑을 섞어 만든 그리스도의 옷으로 갈아입는 애씀과 수고가 있는 귀하고 복된 이 시간들이 되실 수 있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오늘도 우리와 함께하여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우리 모두가 날마다 하나님의 나라를 꿈꾸며 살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서 있는 자리가 어디이든 우리의 삶의 형편이 어떠하든 늘 하나님을 기억하며 하나님 안에 거하며 언제나 어디서나 그리스도인답게 살아가도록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하나님의 말씀에 잇대어 살아가며 우리가 허망한 열정과 욕망을 위해 살지 않게 하여 주시고 예수님의 심정으로 세상을 바라보고 예수님을 통해 우리의 이웃들을 보며 하나님의 마음이 가는 곳에 우리의 마음이 함께 가도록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며 아낌과 존중 그리고 사랑을 섞어 만든 그리스도의 옷을 입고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땅 한 삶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우리의 삶을 통해 우리들의 공동체 안에 그리고 우리의 삶의 자리 안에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우리만이 아니라 다른 이들의 유익을 구하며 언제든 마음 시린 이들의 손을 따뜻하게 잡아줄 수 있는 선한 용기 우리 안에 가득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우리의 발걸음이 또 우리의 손길이 닿는 곳마다 작은 평화와 생명이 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를 통해 사람들이 하나님의 계심을 알고 하나님의 사랑을 깨달아 알 수 있도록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오늘도 우리의 가정과 일터와 사업장을 지켜주시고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하나님의 붙드심 속에 든든히 세워져 감을 보게 하여 주시며 오늘도 우리의 삶에 감사와 찬양이 넘쳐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도 주님의 은혜 안에서 말씀에 잇대어 살아가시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무명이어도 공허하지 않는 것은 예수 안에 난 만족함이라. 가난하여도 부족하지 않는 것은 예수 안에 오직 나는 부유함이라. 고난 중에도 견뎌낼 수 있는 것은 주의 계획 믿기 때문이라. 실패하여도 일어설 수 있는 것은 예수 안에 오직 나는 승리함이라.
난 예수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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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만하네. 난 예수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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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만하네. 난 예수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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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만하네. 영원한 왕 내 안에 살아계시네. 내 몸이 약해도 낙심하지 않는 것은 예수 안에 난 완전함이라. 화려한 세상 부럽지 않는 것은 난 예수로 예수로 충만함이라. 난 예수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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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만하네. 난 예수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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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만하네. 난 예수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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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만하네. 영원한 왕 내 안에 살아계시네. 난 예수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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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만하네. 세상 모든 것들도 부럽지 않네. 난 예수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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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만하네. 세상 모든 풍파도 두렵지 않네. 영원한 왕 내 안에 살아계시네.